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십오일 미국 마이애미 비치의 아침은 평소처럼 눈부셨습니다. 전 세계 패션의 황제라 불리는 사나이 지아니 베르사체는 가벼운 산책을 마치고 자신의 거대한 저택인 카사 카주아리나 계단을 오르고 있었죠. 하지만 그가 현관 열쇠를 꽂으려는 찰나 정적을 깨는 두 발의 총성이 울려 퍼집니다. 화려한 금장식과 메두사 로고로 가득했던 그의 제국은 순식간에 붉은 선혈로 물들었습니다. 범인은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왜 그는 하필 세상에서 가장 화려한 이 남자를 타겟으로 삼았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 잔혹한 스캔들 너머에 숨겨진 인간의 뒤틀린 욕망을 추적해봅니다. 사람들은 그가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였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아니 베르사체는 이탈리아 남부의 아주 가난한 동네, 어머니의 작은 재봉실 귀퉁이에서 꿈을 키우던 소년이었습니다. 그는 바닥에 떨어진 자투리 천을 가지고 놀며 인간의 몸이 어떻게 가장 아름답게 보일 수 있는지를 본능적으로 깨우쳤죠. 그는 단순히 옷을 만드는 법을 배운 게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지배하는 법을 배운 것입니다. 정식 교육도 받지 못한 이 재봉사의 아들이 밀라노를 넘어 전 세계를 집어삼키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베르사체의 로고, 메두사를 기억하시나요? 한번 보면 눈이 멀어 돌이 되어버린다는 신화 속의 괴물입니다. 지아니는 왜 하필 불길한 괴물을 자신의 상징으로 삼았을까요? 여기에는 아주 영리한 행동 경제학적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그는 내 옷을 입는 순간 당신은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지배자가 된다는 메시지를 던진 겁니다. 그는 단순히 직물을 판 게 아니라 권력과 성적 매력을 팔았습니다. 사람들은 베르사체의 화려한 금색 자수 속에서 자신이 마치 로마의 황제가 된 듯한 착각에 빠졌고 그 강렬한 중독성은 베르사체를 대체 불가능한 브랜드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깊은 법입니다. 지아니가 성공의 정점에 서 있을 때 지구 반대편에서는 한 남자의 열등감이 괴물로 변하고 있었습니다. 범인 앤드류 커내넌, 그는 아이큐 백사십칠의 천재적인 두뇌를 가졌고 다섯 개 국어를 구사하는 엘리트였지만 정작 그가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는 부유한 노인들에게 기생하며 가짜 상류층 삶을 연기했죠. 앤드류에게 지아니 베르사체는 자신이 그토록 갖고 싶었던 진짜 성공의 상징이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상대적 박탈감에 의한 파괴 본능이라고 부릅니다. 내가 가질 수 없다면 차라리 파괴해버리겠다는 끔찍한 결론에 도달한 것이죠. 다시 운명의 그날 아침으로 돌아가 봅시다. 지아니는 평소처럼 경호원도 없이 단골 카페에서 잡지를 사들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너무나 무방비했습니다. 자신을 향해 다가오는 앤드류 커내넌의 눈빛이 얼마나 차가운지 눈치채지 못했죠. 범인은 지아니의 뒤통수에 총구를 겨눴습니다. 망설임 없는 처형이었습니다. 화려한 패션쇼의 피날레를 장식하던 천재 디자이너는 그렇게 자신의 집 대문 앞에서 쓸쓸히 숨을 거둡니다. 범인은 도주했고 며칠 뒤 스스로 생을 마감하며 이 사건은 영원한 미스터리를 남긴 채 종결되었습니다. 황제의 갑작스러운 죽음 이후 베르사체 제국은 무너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여동생 도나텔라 베르사체가 전면에 등장합니다. 사람들은 오빠의 그늘에 가려져 있던 그녀를 비웃었습니다. 베르사체는 끝났다는 조롱이 쏟아졌죠.
하지만 도나텔라는 슬퍼할 겨를도 없이 슬픔을 분노와 창의성으로 승화시켰습니다. 그녀는 지아니의 화려함에 현대적인 세련미를 더해 브랜드를 재건했습니다. 죽음조차 꺾지 못한 이 가문의 집념은 오늘날까지도 메두사의 눈빛을 번뜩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비극적인 스캔들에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지아니 베르사체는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려 했지만 누군가에게는 그 아름다움이 견딜 수 없는 고통이자 살인의 동기가 되었습니다. 현대사회는 끊임없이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게 만듭니다. 에스엔에스 속 타인의 화려한 일상이 누군가에게는 영감이 되지만 누군가에게는 앤드류 커내넌 같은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베르사체의 화려한 로고를 보며 느껴야 할 진짜 공포이자 동시에 경계해야 할 인간의 본성입니다. 당신의 성공이 누군가의 칼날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샤넬의 진짜 모습은 무엇인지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어 주세요. 저는 다음에도 더 깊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브랜드 썰러였습니다.